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성격 유형 검사인 엠비티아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 검사는 어, 놀면 뭐하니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와가지고 엄청 유명해진 거예요. 그러면은 저도 제 성격이 궁금한데 제 성격도 보러 고고싱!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총 검사 시간은 십이 분 내외고요. 음, 혹시 질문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좀 정직하게 답변하십시오. 네, 그럴 겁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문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전 조금 그러니까 어, 세 번째에 있는 어, 동의 중에서 세 번째에 있는 걸 눌러야겠죠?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잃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음, 그러면은 비동의 누르겠습니다. 이메일에 가능, 가능한 회신하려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습니다. 전 참을 수 있어요. 비동의. 자, 그러면은 어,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진 않습니다. 동의. 전 동의해요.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비동의. 그러면은 이제 다음을 누르겠습니다. 다음에는 뭐가 있지? 자신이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은 중간이니까 그러면은 중간에 있는 걸 누를게요. 동그라미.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동의. 다음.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전 중간이에요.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감정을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음, 중간. 감정의 기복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 동의. 다음. 종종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하는 편입니다. 동의. 그건 당연하지. 다음. 금방 새로운 집, 직장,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합니다. 저는 학교에서 금방 어울리긴 하지. 그러면 동의. 근데, 근데 혹시 이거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겠죠? 제가 어느 유튜브를 봤는데 막 이런 걸 했어요. 근데 막 여기에서 거기에서 막 당신의 수준은 막, 어, 이집, 막 이집트 강아지 수준입니다. 막 이런 거 아니겠죠? 본인이 감정을 제어하기보다는 감정에 지배되곤 합니다. 동의. 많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낸 후에 에너지가 넘친다고 느낍니다. 저도 동의해요. 종종 물건, 물건들을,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습니다. 동의. 다른 사람들이 어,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 지나치게 신경 씁니다. 전 비동의. 시간이 부족할 때까지 일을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중간이에요, 전. 아주 중간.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무척 불안해합니다. 비동의. 근데 여러분, 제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척 어, 불안하지 않은 게 이유가 뭔지 알아요? 그냥 저는 그냥 인형을 막 어, 짱구에 나오는 유이 아시죠? 유리 여자인데 음 이렇게 화나면 막 토끼 인형을 들고서 막 펀치 하는데 저도 한번 해, 따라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스트레스가 풀리던데. 검사 결과 누를게요. 어? 제 유형은요, 모험을 즐기는 사업가래요. 이에스티피 티. 오, 저는 주변에 이목을 끄는 것을 좋아한다고 해요. 어, 생각해보니까 막 쬐끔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똑같긴 하네요. 자발적으로 손을 흔들거나 아니면 쑥스러워하는 친구들을 대신하여 망설임, 망, 망설임 없이 무대에 올라가기도 합니다. 오, 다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저의 강점은요, 대담하고 합리적이고 실용적, 독창성 있고 사교적이라고 해요. 저의 약점은 참을성이 없음. 오, 저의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요, 파티의 삶이라고 해요. 그리고 아이디어를 탐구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해요. <laughs> 여러분, 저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앉아서 열정을 피하십시오. 그냥 가만히 있어야 하는 건가 봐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이거 꼭 한 번만 해보세요. 이거 재밌는데요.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 이거 한번 하신다면은 저한테 꼭 어떤지 보내주셔야 해요. 그러면 안녕!